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어제 기타 소리 되게 집에 가서 다시 모니터 해봤는데 기타 소리 너무 좋더라고요. 네, 생각보다 너무 잘 들어가지고 딱 여기 자리가 딱 목소리나 기타랑 적절하더라고요. 부장님, 저희 중 마지막 리허설 하실 거예요? 파트 3 안 하실 거예요? 예. 바로 연습 시작해 볼게요. 바로 사운드 체크 해주시고 바로 시작할게요. 우리 찬양팀 계속 찬양팀은 연습해 볼게요.
해주세요.
One, 이게 카운트 제가 할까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잠깐만. 기타 소리 너무 크네. 오케이, 다시 할게요. 하나, 둘, 셋. 어? 뭐지? 아니네. A, D, F, G, A가 3, 4네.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아, 좀 이따 잡아야겠다. 지금. 지금 네 말씀을 선포하리 또 주의 종 모세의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리. 비록 전쟁과 기근과 핍박 환난 날이 다가와도 우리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 주의 길을 예비하라. 나주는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우리 한번 더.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말씀이 성취되리. 주의 종. 기타가 조금 작아요? 일부러 좀 작게 쳤어요. 자꾸 터져서. 이게 안 맞네. 내가 어제
저도 약간 실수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요? 그럼 이게 그냥 사운드 문제처럼 가실까요? <laughs> 우리 다시 verse부터 사비 두 번 하고 끝낼게요. 그냥 바로 처음부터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말씀이 성취되리. 주의 종 모세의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리. 비록 전쟁과 기근과 핍박 환난 날이 다가와도 울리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 주의 길을 예비하라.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보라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마이크 좀 확인할게요. 혜진이 거 얘기해봐.
정혜진입니다.
건반이 너무 커 지금.
되게 늦게 나오네.
여기 두 명 소리 하나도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제 소리가 너무 커요.
들어가, 아.
우리
네, 정혜진입니다.
전도사님 거 좀 낮추고 윤진이, 혜진이 올리고 건반 조금만 더 줄이자. 내가 한 말이 3초 후에 들리네.
신발 너무 이쁜데? 맞아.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보라주님 잠깐만요. One하고 two하고 들어갈게요. One, two. 보라주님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네.
너무 거대하고. <laughs>
아, 좋아요.
이는 은혜의 행위 시온에서 구원이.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고단한 인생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귀뚜라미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하루를 같이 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가리 예수 함께 하시네. 후회도 염려도 온전히 맡기리 예수 함께 하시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둘도 쌓고 key up 바로 해볼게요. 여기서 시간 속에 주의 뜻 우리 더 높은 목소리로 찬양합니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이렇게 쌓은 상태로 자격 없는 넘어갈까요? 아니면 십자가의 보혈 갈까요?
알게 하소서하고 저는 십자가의 보혈이
오케이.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여기까지. 잠깐만. 우리 시간을 뚫고는 말씀 후에 할게요. 그냥 따로 끊어서 key up 안 하고 끊어서 말씀 후에 무조건 시간을 뚫고 쳐주세요.
네.
네, 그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하고 verse로 가든 사비로 가든 제가 아니면 자격 없는으로 가든 제가 미리 calling 드릴게요.
네. 자, 완전하신 사랑으로 가는 건 맞죠?
네.
날게 하소서.
네. 사비 시작 첫 번째. 두 줄 중에 첫 번째.
네네네.
네.
참.
넘어갈까요?
네.
쭉 오픈할게요.
네.
아, 이제.